주변 이웃분들 응원하는 마음 담아서 저랑 하이파이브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네, 좋은 하루 되세요. 하이파이브.
코!
노!
나!
물! 너!
가! 라!
코로나 빨리빨리 물러가라. 코로나 물러가라.
어머니, 코로나 때문에 가장 어려운 게 어떤 거예요?
내가 자유활동을 더 못하는 게 그게 제일 어렵지.
집에만 계시니까?
그렇지. 그게 제일 어렵지. 이렇게 나가서도 서로 이렇게 옛날에들은 노인들끼리 서로 만나면 반갑게 했잖아. 지금은 그냥 인사 정도만 끄뻑하고 그냥 서로가 이렇게 해지. 그런 게 사람 사람 대화가 없어지는 게 그게 제일 더 힘든 거지.
어머니, 코로나 때문에 가장 힘드신 게 어떤 거예요?
근데 좀 밖에 나가고서 좀 다니고 싶어도 그게 좀 자제된 부분이 좀 힘들었지 뭐. 그러고 또 노인네가 뭐 쉴 없이 돌아다닐 이유도 없잖아. 그게 아니 맨날 돌아다니는 걸 좋아하니까. 근데 좀 그걸 조금은 자제했지요.
어머,
그 부분이 힘들었다면 힘든 거지 뭐.
코로나 때문에 가장 어려운 게 어떤 거예요?
마음대로 외부 출입이 못하고 제한되는 거, 어디 멀리 좀 가고 싶어도 못 가는 거, 그게 불편하고.
맞아요.
코로나 때문에 가장 힘들었던 게 뭐가 있으세요?
코로나 때문에 제일 힘들었던 게 우리 애들이 오고 싶어도 오도 못하고 왕래도 못하게 돼서 그런 걸 보고 싶어도 못 보고 손자가 증손자가 태어나서 한 번도 못 봤는데 보고 싶어도 못 보고 있어요.
어르신, 요즘 코로나 때문에 어려우신 점이 뭐예요?
네. 네. 네, 집에 나가지 못하고 집안에만 있는다는 그게 너무 답답하고 여러 가지로 힘들고 몸만 아파져요. 스트레스 받아가지고요.
코로나19로 몸과 마음이 힘든 주변 이웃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응. 응원의 한마디.
주위 사람들한테.
네, 네.
글쎄요, 그냥 나이가 내가 너무 많고 전에는 그래도 활동도 하고 그러는데 지금은 아주 꼼짝도 못해요. 그러니 나이 든 사람이야 뭐 <clears throat> 그럭저럭 이렇게 지난다고 하지만 주위에 많은 분들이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참 뭐 이 나이 든 사람으로서 뭐를 어떻게 도와드릴 수도 없고 오히려 제가 도움을 받는 처지니까 그래서 그냥 말씀으로라도 사시는 동안 정말로 힘내시고 다 같이 서로 서로 사랑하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줄 수 있어요?
응원의 한마디 해준다면은 우리 건강해가지고 꿋꿋이 살아나가면 앞으로 좋은 날이 올 거라.
응, 응, 응. 아, 맞아요.
그거요. <laughs>
나같이 코로나 무시해버리고 열심히 살다 보면 다 이기고 나갈 수 있어요. <laughs>
그러면
코로나 때문에 마음이랑 몸이 지친 이웃분한테 응원의 한마디 해주신다면?
아, 근데 이제 모두가 나라 그 정부의 전부 대한민국이 코로나가 그렇게 함께 모두 개개인이 같은 마음으로 동참을 해서 조심을 하는 그런 게 서로가 도와주는 일이 아닌가 싶네요.